내는 멋진 친구야.
뜰방네.
<laughs> 대한민국 모든 국민 여러분, 지금 이 천년지기 작곡을 하신 천년지기 작곡을 하신 우리 김종호 선생님이 직접
네.
네.
이 노래를 불러주셨습니다. 대한민국 많은 작곡가님이 계십니다만은 우리 정말 강진의 뭐, 뭐 작곡?
화장을 지우는
화장을 지우는 여자, 그 다음에 또 최고 친구, 그 다음에 또 뭐 작곡했죠?
꽃을 든 남자,
최석준의 꽃을 든 남자 또 있잖아요.
꽃잎사랑,
꽃잎사랑.
또 있어.
또
꽃보다 당신.
그, 또 있어. 근데 그, 그, 그분이 이, 이걸 소, 소개 안 하면 밥을 안 먹더라고.
예.
꽃나비 사랑.
아,
아, 이상권.
이상권.
아, 이상권 꽃나비 사랑.
또 있어.
또
정정화가 성질내.
네.
꽃비 여인. 그 제가 이제 그래서 제가
아, 정정아 가수 꽃비 여인.
이명주도 있잖아요.
어, 이명주의 지민아. 제가 이제 꽃 시리즈, 예, 꽃 시리즈의 작곡가로 자리매김을 했는데 요즘은 이제 친구 시리즈 작곡가로, 예, 예.
짐이 된 사랑 이명주. 예. 아, 맞네. 아, 최고 친구.
천년지기, 그다음 최고 친구, 예, 이렇게 하고 있어요.
아, 그래서 또 음.
다음에 이제 한 곡이 있습니다. 그 제가 유튜브 분들한테 이거는 이거는 청기누설인데 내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삼 학년, 삼 학년 때 몇 반이었어요? 고삼 때.
삼 반이요.
어, <laughs> 몇 반이었어요?
사방.
나는 고삼 때 십이 반이었어요. 그때 굉장히 많아서 서울 사니까 막. 그때는 대입이, 그러니까 제가 그래서 삼 학년 때 십이 반이어서 삼 학년 십이 반이라는 곡을 만들었어요.
오.
의미 있게.
아, 아,
노래 제목. 이거 청기누설인데 알려드리겠습니다. 잘 살았니? 어, 몸은 어떠니? 주름진 너의 모습을 보니 눈시울이 적셔진다.
아, 대박.
그런 노래인데 뭐 그다음에
아니, 노래 나오기 전까지는 누설하지 말라고 그랬는데 그 누설해도 되겠습니까?
오늘은 정말 기분 짱이다 사랑된 나의 친구야 이렇게 나간 노래가 있는데 그거를 이제 천년지기 최고 친구 이제 후속타 이러한 사람이
아, 대박.
예.
제일의 뜰방네 트로트 가요제 올인을 합니다.
예, 올인을 합니다.
올인을.
그리고 예, 전문 심사위원 또 전문 노래 강사 우리 유준 가수님이 매일 낮 열두 시에서 오후 다섯 시까지 이곳으로 오시면 예선을 할 수가 있고요. 내년 오월 사일 날 특설 무대에서 본선 상금 일억 삼천만 원, 현금 오만 원짜리 신권을 바...
근데 일 등은 일 등이 얼마?
일억.
일억을 현찰로 어떻게?
동동씨 가방.
현찰로 가방에다가 정말로 드린다고요.
예, 예. 바로 당일날 드린다는 거 아닙니까? 아, 예, 그렇습니다.
가방에다가.
그러면 우리 뜰방네 가요제 일 회를 성공적으로 개최하기 위해서는 진짜 여기 주관하고 계신 이분들이 전국에 있는 우리 노래를 좋아하시는 나이 상관없고 연령 상관없고 남녀노소 아무 상관없이 무조건 참여 가능하다고 그랬죠?
그렇죠.
어, 성인도 되고 아이도 되고 또 좀 몸에 불편하신 분도 된다 이 말이죠?
그러면 장애인도 됩니다.
네. 어떤 분들이 오천만 국민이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뜰방네 가요제에 우리 관계자분들이 많이 좀 참여할 수 있도록 한 말씀씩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어, 요즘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많이 힘들어하는데 우리 가요제를 통해서, 뜰방네 가요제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힐링할 수 있는 시간, 또 아름다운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대표님.
예. 참 모두가 지금 힘든 이때 우리 모든 국민들에게 참 웃음과 희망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사십 년 넘게 음악 생활을 했는데 이렇게 따뜻하고 어, 첫인상이 이렇게 편한 형 같고 손을 보니까 와, 지금 감상, 감동을 받는 느낌을 이렇게 살면서 몇 번 안 느꼈는데 이렇게 사업을 하셔서 좋은데 헌사하시는 우리 문근 대표님을 보면서 저도 조금이나마 아, 이렇게 좀 살아야겠다는 정말 그러한 그 뭔가 교훈을 제 가슴속에 담고 있습니다.
네. 네. 네네.
그래서 이 가요제를 통해서 진정한 좋은 가수가 나오길 바라겠고 또 문근 대표님의 이런 정신을 가지고 이렇게 봉사하는 정신으로 살면서 우리가 정말 웃음 가득하고 행복 가득한 아, 우리 사회가 되기를 이 가요제를 통해서 또 문근 대표님의 이런 정신을 되새기면서 정말 제일 회 뜬방, 뜰방네 가요제가 정말 아름답고 사랑스럽고 정말 잘 되기를 노래하는 작곡가로서 기도하겠습니다.
네네. 네. 네.
감사합니다.
아, 무지 말을 잘하시네.
말을 너무 잘하지?
<laughs> 말을 너무 잘하시네. 일반 예, 농민의 마음으로 정말 농사꾼으로 살아오신 우리 대표님께서 일억이라는 상금을 고 정말 트로트 가요제를 연다니까 이건 이슈가 안 될 수가 없습니다. 아, 국민 여러분, 도전 정신이 강한 사람들은요 반드시 노래를 불러주시기 바랍니다. 어, 하루에 한 곡 이상 부르는 사람은 행복한 사람이라고 그랬습니다. 노래만큼 스트레스 푸는 게 없는 것 같습니다. 남녀노소 상관없이 오월 사일 날 본선 그날까지 예선전 매일매일 뜰방네 이 동네에서 이루어지고 있는데 이 동네는 충남 예산 내비에 삽교읍을 치고 오시면 된다고 합니다. 제가 오늘 일억이라는 것을 확인하러 여기까지 오늘 정말 왔습니다.
그럴 수도 있어. 그럴 수도 있어.
예, 진짜 일억을 현금으로 본선 날 당일날 준다고 합니다.
그럴 수 있어, 진짜.
그때 정말 이것만큼은 확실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남녀노소 상관없이 나이 연령 상관없이 트로트, 그냥 트로트에 자신 있다 그러면 무조건 두들겨 주십시오. 뜰방네 가요제 제일 회 최초로 이분이 이번만 하는 게 아니라 앞으로 오십 년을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예산에 뜰방네 가요제에 많이 참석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뜰방네 첫 번째 가요제를 잘 맞출 수 있도록 우리 화이팅 한번 외칠게요. 코로나십구로 많이 힘들어한 대한민국 여러분, 브라보를 외치면 반드시 승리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화이팅을 외치면 안 되는 게 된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대한민국 브라보 그러면 여러분들은 화이팅이라고 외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크게 외쳐보겠습니다. 대한민국 브라보!
뜰방네!
파이팅!